일 점 사 케이 출혈 나와서 출혈, 출혈. 이거 가면 돼? 뱀파이어 나왔는데? 개 좋은 거라고? 진짜? 나 개 좋은 거 뽑은 거야? 어. 나 얘만 가? 일 점 사 케이 이거, 이게 개 좋은 거라고? 세이버, 세이버 돈, 돈 주잖아. 맞지? 검수 때 세이버 나오면은 개이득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야, 이거 왜 안 막혀? 세이버 옛날에는 어 그때는 진짜 세이버 나오기를 막 기대했었거든? 우리 그 피 채우는 거 당연히 필요했으니까는 그거 필요했고. 뭐야, 공속이 느린 거 같냐? 왜 이렇게 아닌데? 어. 아 맞다, 검수도 필요했던 것 같아. 야, 우리 이속저 없냐? 그러고 보니 검수 필요하지 않나? 생각해보니까 전판에 이속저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치, 전판에 검수 없었지. 뭔가 전판에 뭔가 검수 없었던 것 같은데요. 야, 근데 나 내 캐릭터 좋은 거 맞아? <laughs> 왜 이렇게 안 뒤져? 상, 내 상상은 지금 얘가 보스가 벌써 죽어야 되는데요. 다음 보스 사 케이 필요한데? 아, 돈타워 뽑아야 되나? 사 케이 어떻게 모으냐? 아씨, 그지 됐네. 아, 그냥 돈타워 모으지 말고 그냥 업그레이드 할까? <laughs> 갑자기 <laughs> 돈타워 안 모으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든다. 어. 늦게 잡자고? 때리지 말라고? 아, 그러니까 만렙을 못 찍을 것 같은데 돈타워 없으면, 그지? 얘도 돈 아니고, 돈 아니고, 돈 아니고, 돈 아니고, 돈 아니고, 돈 아니고. 검수라도 나와라. 어? 어? 이건 뭐지? 어. 우속.
허허, 돈이 안 나와. 허허, 갑자기 일 케이짜리만 나와. 어. 이치고, 이치고와 오브랑 상관이 있지 않을까? <laughs> 그 이치고는 오브가 안 껴져 있지 않을까? 아, 검수도 오브랑 상관이 있나? 잠깐만, 헷갈리네? 오브 낀 걸로 되는 건가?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아닌가? 잠깐, 검수도 오브 껴야 되잖아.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아닌가? 검수도 오브랑 상관이 없었나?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아, 그럼 오브랑 상관이 있, 있지 않을까? 이치고는? 어? 야, 아까 그거 나왔다. 안티 히어로. 얘 겁나 좋았잖아, 아까.
Go,
어, 검수는 오브랑 상관이 없어갖고 그거 되나 보다. 어.
Till I'm buried in my grave. Uh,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uh, or the highway.
아, 야, 태양 나왔어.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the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이속저하도 없고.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Uh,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e.
어, 야, 검수 나왔어. 야, 이거야? 이, 이 검수야? 이거 근데 왠지 사성 검수 같은, 아닌가? 이거 맞나요? 이 검수예요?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아, 이 검수 아니야? 이거 사, 이건 딴 검수야? 어, 오케이.
Still go.
어, 왠지 좀 이상하다 했어. 어. 쟤는 아니라는 거지?
You got a mind, but even that could change. You could flip the gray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Uh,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put them on display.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feeling no more pain. Uh, Never slow yourself down, you can do some more. Push past all the pain and you'll find a door.
나와라, 도박!
Open it up and finally explore everything that you thought you could never do before.
나와라, 도박!
Uh, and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아, 또 돈 부족해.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어? 와, 돈 개 부럽다. 아, 야, 업그레이드 할 거 그랬네. 이거 돈, 돈 쓰다가 지금 그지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도박하다가 지금 딜도 떨어지고 큰일 났는데요. 와, 돈이든 슬로우든 나와라. 어! 탱겐 나왔어. 탱겐으로 갈아타고 싶은데 갑자기? 어! 나도 디오 나왔어. 천상의 디오 좋나요? 이거 업글 가야 되나요? 아, 아니라고요? 어. 이거 때려? 다음 웨이브 얼마 들어오지? 어, 나 천 얼마 들어왔는데 갑자기? 아, 그냥 돈타워 아우라 슬로우 일단은 포기하고, 어, 이제는 그 얘 업그레이드 갈게요. 근데 얘가 어디 있지? 아, 여기 있구나. 아, 얘 아닌데? 어디다 깔았지? 어디 갔지? 음... 내가 깔고 내 캐릭터 위치를 까먹었구만. 앞에 깔았나? 어... 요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가야죠. 어? 진격거 오 점 이 케이. 이건 뭐지?
십육 케이, 십일 케이, 십일 케이, 오 케이. 와, 이거 slow가 없으니까 답이 없, 아니, 아니다, 아니다. Slow 없어도 어, 빨리 잡으면 되겠구나. 아, 그래 slow가 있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어. 너무 빡센데? 나도 다시 검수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안되겠다. 너무, 너무 빡세다. 그지? 지금 구 웨이브인데. <laughs> 와, 진짜 안 나오네. 어! 얼음 나왔다. 일단 얼음이라도 해야지. 모르겠어. 깰지 안 깰지는. 어허, 이게 참 피가 안 빠지는데. 이번에 좀 빡센데?
어? 뭐야? 천상의 디온가? 뭐지? 아, 고조 있구나. 어. 근데 아까는 오히려 아까는 십사 웨이브까지는 또 쉽게 가긴 했거든. 어. 이번이 더 빡세긴 한데? 아직까진? 나이가 안 되면 이따 친추하면 돼요. 열세 살, 십삼 세 이하면은 어. 십구 케이. 솔플로 클리어했다고? 솔플로 클리어한 사람이 두 명 나왔는데? 진짜 솔플이 훨씬 빠르게 클리어하나 본데? 피가 확 줄어드나 본데? 우린 아까 오 엠이었잖아. 아닌가? 십사 웨이브는 오 엠이었나? 십오에서 오 엠이었나? 몇에서 오 엠이었지 아까? 십오는 칠 엠이었나요? 어. 와, 이거 이 엠인데? 근데 갑자기 피가 왜 확 빠졌지? 뭐지? 누구, 누구 기술인가요? 어. 아, 스카 거야? 갑자기 피가 훅 빠졌는데 얘네?
사 초에 삼십칠만 들어간다고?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십구 케이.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eight hours, I'ma work nine. If the shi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Got juice, got gas, I'ma move fast. New shoes, new tracks, like who's that? I'm new, come back, better than last. Yeah, it's a new me, never gonna look back. I'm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You move slow and I move fast, and that's facts. Only I can make a change.
삼 웨이브 남았다.
Slowly take a step today. I will never be the same, 'cause that's what it takes.
어, 야, 고법 그거 떴대. 스카야. 삼 웨이브 남았다.
Take shots to the top, I'll get it. I got one life, I'ma do all to win it. I do what's right, I'm slipping to get back up, always stand tall, I'm driven.
십구 케이. 나 근데 소, 소, 솔직히 말할까 이거? 손가락 겁나 아파. <laughs>
I got cuts real deep, scarred.
띠보면 손가락 부러질 것 같아.
I had to learn how to think with my head not heart. I've been chewed up, spit out, torn apart, but picking up all the pieces is a form of art. I'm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Auto로 쓰라고? Auto 쓰면 <laughs> 화면이.
Move fast, and that's facts. Only I can make a change. Slowly take a step today. I will never be the same.
나도 이제 업그레이드 한 단계 더 할 수 있는 건가?
That's what it takes.
드디어 십육 케이 돈이 있는데 이제 십. 아. 그래, auto 쓰자. 손가락 아프다. 십팔 케이. 십구 점 오네? 업그레이드. 근데 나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거 맞는 거 잘한 거냐? 이거 이십팔 케이인데 이거? 괜찮은 건가?
얘 보스도 아닌데 얘한테 피도 안 나는데? 와, 씨, 저 여자 캐릭터 겁나 좋은가 본데? 그냥 한 대 때리니까 훅 하고 피가 나네? 단일이라서 그렇다고? 보스 이런 거 피, 그런 게 좋나 보네. 아, 훅, 훅 빠지네. 피가. 그러네. 보스 이런 거에 단일이면 좋겠네. 아, 원래 저 조조 애들은 다 남, 남자 같아요. 아, 예, 아, 남자 같아. 아, 몰라. 몰라, 몰라. <laughs> 조조도 성별 몰라. <laughs> 애들 생김새가 다 거기서 거기여서. 역해 맞, 역해라고? 쟤 걔 아니냐? 그 뭐지? 그 시 쓰는 여자의 나온 편에 그 뭐지? 같이 감옥에 있던 애? 조타로 딸이라고? 아, 그래? 제가 시 쓰는 애야? 그랬나? 아닌 것 같은데? 조타로 딸은 그 뭐지? 약간 연한 무슨 색깔 입고 다닌 것 같은데요. 어, 조린, 조린. 조린은 그 약간 연한 파랑, 파랑색? 그런 거 입고 있지 않았나? 야, 근데 우리 깰 수 있을 것 같아? 나 지금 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왜 이렇게 이제 몹도 빡세지? 나만 약한 건가? 검수랑 싸움 중이라고? <laughs> 검수 뽑는 중이야? 이십오 케이. 풀업을 못하면은 내 캐릭터도 큰 의미가 없는 건가? 그치, 쟤 조린 아니지? 어, 내가 봐도 쟤 그 조타로 딸이 아니거든? 어, 조타로 딸 그 동료 같거든? 어.
조타로 딸 동료 맞죠? 어, 내가 얘기하는 걔 맞지? 어. 어. 또 보스 잡는 거 보면은 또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얘 업그레이드 가야겠다. 그 다음 얘가 좋다고? 얘 업그레이드 가야겠다. 아니 지금 십사 웨이브야. 한 웨이브 더 남았어. 마지막에 아까 칠 엠인가 육 엠인가. 근데 사람 숫자가 아까랑은 달라갖고 피가 더 적긴 할 텐데. 단일 캐릭터 센 것도 있어야겠네. 지금 보니까는 피 빼는 거 보니까 엄청나네. 이거하고 일단 리뷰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깨게 되면은 어. 잠몹 잡으면은 보스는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저 스카 캐릭터로. 야 근데 딜은 아까 전판에 그, 그, 그분이 딜은 더 많이 냈는데? 아까 그분이 몇이었지 딜이? 그게 진짜 많이 낸 딜이긴 한가 보구나. 아까 아까 이백 넘었던 것 같은데 이백엔? 아 그래? 이백 안 넘었었어? 어 이백 막 사십 막 그렇게 말했던 것 같은데 아까 내가.
야, 근데 일 등이랑 격차가 진짜 엄청나긴 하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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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까, 아까도 십오에서 죽었지? 어. 해골, 해골 바가지 같은 거 나왔지? 해골. 어, 여기 나왔다. 오엠이다. 아까는 칠 엠이었는데 줄었다. 줄었는데, 과연 저 해골 바가지 같은 뒤에 있는 거에 망했는데? 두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세 마리네. 뭐야, 뭐야. 멈췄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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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뭔데. 깰 것 같다고? 잠깐만. 뒤에 거는 자, 다 잡았어. 야, 뭐 추려이도 좋긴 한데 저 캐릭터도 짱이구만. 스카 쓰고 있는 <laughs> 캐릭터도 짱이구만. 이거 보스 잡을 때 짱이구만 이게. 야, 씨. 진짜 보스 전용이구만 저거. 그리고 저거 업그레이드 돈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사 단계여가지고 그런지? 어, 아까부터 계속 풀 업그레이드 되던데? 야, 씨. 삼칠오. 뭐지? 삼칠오인데 뭐 크리티컬 있나? <laughs> 뭐, 뭔가가 크리티컬 있나? 돈 많이 들어간다고? 근데 아까 한참 전부터 그 max 찍었는데? 아, 오케이. 내 판.